최대 백오십 와트 출력의 예쁜 멀티포트 충전기를 가지고 와봤는데 투명한 디자인에 상단에 알지비 엘이디, 전면에 일 점 사칠 인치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인데 전용 앱에서 알지비 컬러나 컨셉 등을 변경해서 사용하거나 디스플레이 애니메이션 변경이나 폰에 저장된 제이피지 사진도 지정할 수 있어서 자연스레 눈이 가는 디자인을 갖고 있고, 이쪽을 터치하면 출력 정보창으로 변경도 되고 길게 터치하면 엘이디와 디스플레이를 꺼둘 수도 있다. 요렇게 세우면 출력 정보창 방향이 전환돼 세로 사용용 깨알 배려도 아주 마음에 들었다. 출력은 디씨 최대 백오십 와트로 디씨 충전용 gaming 노트북을 사용한다면 아주 좋고, C타입 포트는 단일 최대 백사십 와트, A타입 포트는 최대 삼십 와트로 시원한 출력도 아주 마음에 들었다. 그리고 요렇게 윗부분을 제거하면 직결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 아쉬운 부분들도 있었는데 일단 백십 볼트용이라 돼지코가 반드시 필요하고 씨투 포트와 A 포트를 동시 사용하면 두 포트 출력 합이 최대 십오 와트로 제한된다는 점이 아주 아쉬웠다. 그 외엔 가격은 좀 비싸도 gaming 느낌을 선호하거나 예쁜 걸 좋아한다면 마음에 들어할 듯 싶고 선물용으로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다. 상세 스펙과 구매 링크는 프로필 들어가면 통합 링크 안에 있고, 그럼 난 또 뭘 살지 뒤져봐야겠다.